안 들켰어. 안 들켰어.
규진이 여기 뭐 얼굴 봤어.
잘못 바뀌었어.
진짜. 야, 자세라 부른다.
규진이가 어디 있어? 잠깐만요.
규진이 왼쪽에 어디 놀이터 갔어.
야, 그거 안 들킨 거야.
아니, 우리 안 봤어.
어? 나 봤는데?
여기 좋아.
아니네요.
아니야.
그래서 <clears throat>
아니야, 화면 다르게. 화면 다르게. 다르게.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태정이 촬영. 태정이 화면.
짜잔, 칼.
태정이 화면. 태정이 화면.
세정이 화면.
태정이 화면. 일단 태정이 화면 이제.
내 지금 규, 내 지금 규진이가 지금 저 봤는데
맴맴맴.
뭐야, 지금 태정이 화면.
지금 못 봤어요. 지금 규진이가
두 화면.
도아, 조은은 일곱 살이에요. 제 동생이랑 나이가 똑같.
제 동생이에요, 도현이. 와, 화면 화면 보고 있어.
근데 아까 야, 쉿, 쉿.
누가 보셨어?
어.
근데 아까 규진이가 저희 봤어요.
그래? 방금. 아! 똑같아! 자!
야, 없어, 없어.
그래서 저희가 준비. 그래서 정말 생각 생각. 혼자. 규지가 있어 지금. 도망쳐야 돼요. 아, 샀어요 지금.
아니야.
지금 샀어요. 근데 친구들이 올까봐 지금 떨리고 있어요. 어떡하죠?
어떡하게 그거 네 핸드폰도 아닌데 네가 어떻게 하는 거 어떻게?
재혁 씨에게 물어봅시다. 아, 재티님에게 물어.
채팅이요. 제가요?
나 공민수야, 사실은.
공민수?
어,
아,
공주?
우리 아빠 이름.
아,
우리 아빠.
야.
지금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조용히 해야 돼요. 어, 한 명 보고 있어. 야, 한 명 보고 있어.
어디?
야, 또 규진이가 볼 수도 있어. 규진이가 볼 수도 있으니까. 규진이 알 거야, 이거. 보면 안 돼. 야, 보면 안 돼, 규진이. 여러분, 죄송한데, 이거 화면 좀 끌게요.
네.
규태님이 할 것 같아서. 규태님이 볼 것 같아서요.
야, 근데 난 무슨 집이야?
너 두후. 좋아요는 안 눌렀네요, 규태님은. 너무하네. 규태님은 너무해요. 여러분, 규태님이 보고 있어요.
들켰나봐요. 일단 교태님이 못 보게 하면 좀. 근데 어, 화면 고장날 뻔. 이리 와. 있어? 일단 올라가. 일단 올라가. 들켰어. 잠깐. 야, 두현아. 이제 규진이는 뷰티야, 알겠어? 여러분, 잠깐만. 야, 이리 와. 창문 없는데. 창문 없는데. 비켜봐. 여러분, 태, 태, 태정님이, 규티님이 있어요.
야, 그거 안 돼. 아니, 아니, 넌, 넌 지금 작아서 그래.
둘 다 만났다. 야, 저, 여러분, 잠깐만요. 야, 꺼져.
조용, 조용.
아, 잘했어?
따라가고 있다.
야, 태정이 엄마랑 규티님 만났다.
야,
안 봤어. 우리 안 봤어. 우리 안 봤어.
봤는데?
야, 들켰어, 들켰어. 야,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아니, 들켰어. 올라가. 나 올라갈래. 야, 들켰어.
야, 나 촬영을
야, 아, 야, 아까 전에 규티님이 이렇게 했잖아. 어, 니 쳐다본 거 아니야? 발가락 또 들켰어?
야.
야, 빨리 숨어, 숨어! 자, 규티님 있습니다. 규티님. 규티님. 빨리 가, 빨리 올라가. 거봐, 엎드려.
야, 두, 두야.
났어.
그래?
어.
야.
우와.
어, 야, 키티님 사라졌어. 안 보고 있어. 키티님 사라졌어. 아, 잠깐 이쪽으로. 난 키가 너무 작아서 안 보여.
여기 뭐야?
어, 어, 키티님 있어요. 키티님 있어요.
없는데?
있어, 있어. 야, 오고 있다! 두분이 빨리 올라가야 돼요. 안 돼, 안 돼, 더 올라가. 이, 이, 엘리베이터. 아, 안 돼, 이때. 이때 고장났어요. 봐봐요. 봐봐요. 안 올라와서. 여기 된다. 여기 된다. 여기 돼요. 올라갈까요? 올라갈까? 아, 안 돼. 들킬 수도 있어. 이리 와. 그러니까 어쨌든 또 들킬 수도 있어. 칠 층입니다. 이제 팔 층이에요. 어이구. 있어, 있어. 여러분, 저거 어떡하죠? 두, 두랑 저밖에 없어요. 어떡하죠?
올라갈 데가 없습니다. 형아 보이고 없어.
저거 어떡해?
돌아갈 데가 없어. 위로 계속 올라가야 돼요.
이거. 오! 밑에, 밑에. 태정님이랑 두현님. 이렇게. 보여줘. 아니, 이거 떨어질 거야. 나가고 있어, 이리 와. 올라갑니다. 말도 안 돼, 이거 고장났는데? 어, 이제.
이거 분명히 살인마! 미인다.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진짜 엘리베이터예요. 봐봐요.
이제는 고장나지도 않았구만. 뭐 그렇게
이거 진짜 이상.
어, 밑에.
잠깐만요. 깜짝아. 이거 무서운데? 뭐야 이거? 들어가자. 아, 밖에 이게 뭐야? 고등. 뭐야? 알았어 열려. 뭐야 저거 저거. 저 뭐야? 태정이? 아이 왜 알려줘 그걸? 아이고. 야, 나 촬영 중이라서 나 못 잡아.
어, 왜?
나 촬영이라서.
아니야.
나 감독이야.
아니야.
나 감독이야. 몰랐음? 나 못 잡아.
난 안 나옴.
나 못 잡아.
아니야.
나 못 잡아.
야, 야. 민모도 와싸티비에서 술래잡기 할 때 그랬어.
아. 그래도 난 아니야.
어?
난 내 맘이야.
왜?
내, 내 유튜브야.
난 없잖아.
어?
난 그건 너만 잡고 있을 거야.
안 돼.
왜?
아이고. 그만.
큐티예요. 끝.
네, 안 끝났어요.
끝났어.
이거 계속 알아서 눌렸다.
어?
이거 계속 알아서 눌렸다.
아, 그래?
유튜브로 찍었어.
어, 이렇게도.
어?
내가 이거 눌러줄까?
아니, 됐어. 야, 두야, 두호야, 취소 눌러줘. 취소 눌러줘. 아, 됐다.
뭐?
어, 네가 눌러줬어.
<laughs> 고맙지?
<laughs>
응?
아, 일단 나 좀 아파.
왜?
아파.
안 아프게.
규티님 조용히 하세요.
알았어요. 상황 일어나고.
일단 도망가. 나 없다고 하고 가.
어, 그래?
일단 없다고 하고 가. 아, 왜? 아, 그건 두현이랑 태정이가 혼내, 날.
같이 자. 야.
그건 니, 아, 그러면 내가 잡히는 척하고 너는 천천히 걸어. 뛰어가. 어, 천천히. 그러면 두호랑, 아, 두현이랑 태정이가 날 잡, 날 잡, 잡는다고 생각할 거야.
어, 그래?
응. 그래서 가짜로 날 잡은 척 해.
너 감독이어서 못 잡는다고 생각할걸?
저기요, 전 이미 알거든요.
예전에도 그랬고.
예전에도 알려줬어. 시청자분들에게.
아, 그래? 내가 너 동영상 올려봐, 한 번만. 지금 올려봐.
왜? 왜?
내가 구독해줄게.
너 이미 구독했어.
아, 진짜? 나 구독 취소했어.
야, 어쩐지 구독자가 오, 원래 여섯 명이었는데 갑자기 다섯 명이라고 줄어들었더니 갑자기 너였냐?
아, 일단 너 먼저 내려와.
고마워.
아, 나고, 나, 내가 있어야 되구나. 너 맨 뒤에 있어. 너 이렇게 뛰어가는 척. 이렇게. 알았지? 아까 전에 두현이가 감독이었어.
왜?
근데 그 다음에 내가 다시 감독.
나 하나 올릴까?
야, 너 못 올리잖아.
뭐? 아빠한테 하나, 아빠한테 하나만, 딱 하나만 올린다고.
규티님은 촬영하면 못 올려야 돼? 야, 그거 비싸. 칠, 아, 안 비싸지? 칠천 원이야. 칠천팔백 원.
알았어?
자, 일단 뛰어, 살살 뛰어가야 돼, 너. 규티님. 지금은 규티라고 부를 거야.
어?
지금은 규티라고 부를 거야.
김치라고?
어.
알았어, 가자.
근데 너는 술래해야 된다, 촬영했다고.
왜?
왜?
나도 촬영해.
안 돼.
왜? 아빠, 나 지금 동영상 하나, 두 개만 딱 올리고, 끝. 동, 동영상 딱 두 개만, 하나만 올리고 끝내면 안 돼? 아니, 딱 하나만. 딱 하나. 어? 아빠 해달라는 거 다 해줬잖아. 어? 왜? 왜?
아, 롤러코스터. 야, 도야. 도야?
광고, 광고.
공도? 이리 와.
광고만. 광고만.
여러분, 오늘은 야, 근데 도저히 촬영할 수 있다는데 아빠한테 혼났다. 촬영하고 싶은데 못해가지고.
니나 왜, 너는 왜 있어?
난 촬영할 수 있어. 근데 두호랑 나랑 계속 숨고 있었는데 갑자기 발걸음 소리가 들렸어.
야, 우리는 그냥 바닥에 놓치고 그냥 가자는데 너는 안 갔어. 야, 그때 우리, 우리 안 들켰어.
당연하지. 두호가 막았어.
아, 그래서 너 안.
두호 집에 간대.
어?
갔다 온대. 집에 가다가 갔다 온대.
알았어. 나 잘 갔다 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안녕. 야, 꺼져. 꺼져.
야!
니가 꺼져.
안녕.
잠깐까지. 야, 꺼져. 야, 꺼져. 야, 꺼져. 야, 너 사십, 백오십 초 해야지.
왜?
빨리 시작했잖아.
왜? 왜?
지금 시작했잖아. 이거 꺼.
어?
꺼.
왜?
너 신고당해.
왜?
너 신고당해.
누구?
너, 너, 딴 사람.
한테? 누구한테?
저기, 아니, 모르는 사람.
너한테? 아,
모르는 사람도 신고할 수 있어.
응. 꺼줄게.
꺼. 여기, 여기.
요거 X.